엄마 아빠는 박성주.
맞아. 아빠는 박성주고 엄마는?
엄마 오세훈. 엄마 오세훈.
헉? 뭐죠?
엄마 오세훈. 엄마 오세훈.
맞아.
엄마 오세훈. 엄마 오세훈.
뭐야? 뭐야? 뭐 갑자기 감동 휴먼 드라마야?
나는 너희를 잡아먹지 않아. 같이 놀고 싶지만
진짜 안 먹는 거예요? 진짜 안 먹는 거야?
컨디션 사올게.
근데요.
<laughs> 와, 이건 못 참지.
세아 일단 주고.
내가 엄마한테 줄게. 내가 엄마한테 줄게.
세아야, 룰에 어긋나는 그런 거야.
응.
아, 조금만 주라고요? 아니, 근데 본인이 안 먹는다고 했는데? 다이어트 하는 아내가?
거의 지금 11시 다 돼가는 이 시간에 치킨을 먹는다? 아, 그건 말이 안 되지.
일단 인서트부터 찍을게.
엄마, 내가 엄마한테 줄게.
라이트 비춰줘야 되나?
아니야, 지금 느낌 좋아.
지금 자세는 좀.
여기다 이렇게 돼. 내가 엄마한테 줄게. 내 말 먹어. 네.
아, 왜 이래, 옆에서! 아, 뭐 바로 옆에서 귀에다가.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응?
자, 이거.
샤 먹어?
자, 내가 엄마 줄게.
샤 먹어.
줄게. 아, 잠깐. 다 엄마가 먹으면 이거 안 된대.
엄마 먹으면 안 돼? 그럼 샤 먹어?
엄마는 안 먹어.
응, 엄마 안 먹어.
아빠, 엄마 안 먹다.
아, 근데 진짜 좀 그러네. 미안하다 좀. 여보 그냥 먹을래?
내가 나한테 미안하다고?
응. 너무 맛있어.
나한테 미안해?
응.
어, 같이 먹을까?
근데 어차피 같이 먹었잖아 마지막에. 어?
매일매일이 치팅데이인걸?
옐로우.
아, 진짜 맛없게 먹는다. 아, 맛있게 먹어. 마음의 가책을 내려놓고.
블루.
세아는 엄마를 무서워하나요? 아빠를 무서워하나요? 이러시는데
아빠 얼굴만 봐도 무서워요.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제가 상당히 엄마는 아빠라.
아빠 얼굴 무서워. 아빠 얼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엄마는 화장품 바르니까 너무 예뻐. 아!
엄마 화장품 바르니까 너무 예뻐.
엄마는 그럼 화장품 안 바르면 안 이뻐?
성주 형도 아직 한국어 잘 못하는데 세아는 잘하네. 그래, 두고 보자.
너 두고 보자.
아, 세아 영어 잘해, 영어. 세아 아빠 잘생겼지?
Oh no!
So, what color is the cup? What color is this cup?
컵, 컵.
응, cup. Color.
아하. 아샹. 컵, 니, 이.
아, 미안.
응? <laughs>
세아 삼촌들한테 구독, 알림 설정 해줘.
구독, 알림 설정.
알지? 해야지. 세아, 알지?
알지?
세아 방송시키면은 내가 봤을 때 잘할 것 같아. 아, 저는 슬슬 배부르네요.
근데 나 위가 좀 줄었나 봐. 나 배불러.
그래?
어. 나 지금 세 조각 먹었는데?
아, 진짜?
엄마 치킨.
응.
엄마 아빠 다 먹었지.
아, 그냥 이렇게 먹을 바에 그냥 안 먹을 걸.
왜?
이렇게 세 조각 먹을 바에 그냥 처음부터 참을 걸.
어제 못 참았잖아. 이건 못 참지 하면서 먹었지 또.
그러니까 어리석은 거지, 내가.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응?
응.
여러분 다이어트 해서 10kg 빠진다?
응. 응.
그럼 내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차 사줄게.
<laughs>
내가 다이어트 절대 못해.
진짜를?
절대 못해.
지금 카메라에 다 담겼습니다.
약속, 약속.
진짜지, 오빠?
아, 진짜로. 아니, 먹는 걸로 스트레스 푸는 사람이라.
나 언제까지 기간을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도전 갑니다.
이번 달.
이번 달?
어!
한 달 만에 10kg 빼는 거는 나 세아 어떻게 보라는 거야?
내가
그럼 나 육아 못해, 오빠.
그럼 올해까지.
좀.
올해까지. 올해 말까지.
그러면서 또 치킨을 입에 넣고 있다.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마지막 만찬, 마지막.
<clears throat> 이거 봐, 이거 봐. 응? 이거 이러면서 또 먹잖아.
젓가락으로.
맛있는데 어떡해.
화석이 되었지. 메로나도 사왔는데 안 놀아주니 나는 너희를 잡아먹지 않아. 같이 놀고 싶지만 되지가 않아.
엄마 괜찮아, 괜찮아.
마음은 단디 산사롭게 그때
응.
괜찮아, 먹어도 돼, 먹어.
놀아줘.
엄마 이거 먹어도 돼?
고마워.
이거 먹어도 돼? 이건 엄마 거?
아, 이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
왜 또 엄마 거야?
점심을 1시간쯤 먹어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했어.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1시간이 이렇게나 길었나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했어.
뿌잉. <laughs>
나도 김밥에 단무지 넣어 먹고 싶.